67번 고를문. 사람의 가슴을 뜻하며 가슴에 있는 마음을 글로 나타낸다는 것을 말합니다. 문자는 클 대자입니다. 클 대자에 이렇게 가슴 부위가 이렇게 생긴 거죠. 이제 뭐 심장의 모양이라고도 하는데, 그래서 가슴을 뜻합니다. 큰 대자가 약간의 변형을 일으켜서 가슴 쪽을 강조를 하는 거죠. 마음, 가슴, 시, 글, 학문, 늘어져 있는 모양, 문신, 피가 난다고 하여 뭐 흠이란 뜻도 있습니다. 빛날빈, 글도 배우고 글도 알고 무술도 뛰어나면 훌륭한 사람이 되어 가문을 빛낸다 하여 빛날빈입니다. 뭐 사람의 이름에도 가끔 쓴다고는 하나 뭐 좀 흔한 글자는 아닙니다. 목이문, 옛날에 사람의 가슴에다가 부족을 뜻하는 문신을 새겼어요. 지금도 타투를 해가지고 문신을 새기면 피가 납니다. 그래서 이 문신을 뜻하는데 피가 난다고 해서 피를 빨아먹는 벌레입니다. 또는 뭐 모기가 날아다니면 뭐 꼭 그릴는 소리처럼 앵앵앵앵앵앵 하는 소리가 난다고 해서 뭐 그 뜻도 있습니다. 하늘민, 글을 써서 하늘을 향해 크게 소리내어 바친다. 뭐 유세차 해서 하늘에 구합니다 하고 뭐 이렇게 시작하죠. 얼룩반, 구슬, 구슬 옥자입니다. 왕자지만 점이 하나씩 생략돼서 구슬을 가공할 때 대체적으로 그 당시에는 둥글게 만드는 걸 아주 최고로 쳤습니다. 근데 아무리 잘 만들어도 작은 흠은 있습니다. 즉 완벽한 구슬은 드물었다 이 뜻이죠. 오락가락비, 학자가 글을 썼는데 내용이 이리저리 날립니다. 이건 비자입니다. 아닐 비자. 이제 주인공이 죽었다가 뭐 또 살았다가 며느리를 봤는데 전체 뭐 옛날에 자기가 낳은 자식이고 그러면서 뭐 완전히 막장으로 빠지는 내용이죠. 문의문, 고운 비단에 아름다운 수, 그러니까 문자를 넣어 무늬를 놓았습니다. 또 같은 비슷하지만 어지러울 문은 그럴 문 밑에 실사가 붙었습니다. 또 자세히 보시면 수틀을 걸고 양탄자를 짤 때 실패를 이리저리 보내면서 짜나갑니다. 근데 이때 실패들이 꼬이면서, 꼬인다는 말은 이렇게 열십자로 꼬이면서 무늬를 박는데, 일반인이 보면 도저히 어지러워서 만드는 방법을 잘 모릅니다. 근데 양탄자를 짜는 사람은 아주 정성과 시간을 많이 들여서 양탄자를 짜죠. 예, 오늘은 여기까지.